자, 변희재 본인은 소위 국정농단 문제와 삼성그룹과의 뇌물관계를 수사한 특검 제4팀 소속 팀장 및 팀원이었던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법무장관, 박주선 검사, 그리고 당시 특검부이자 대변인 이규철 변호사, 이들과 태블릿 증거조작 범죄를 공모한 민간인 장시호 씨를 공용물건 손상죄, 증거인멸죄, 허위공문서 작성죄, 모해위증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 등의 혐의로 고발합니다. <clears throat> 특검의 수사보고서 및 최종 수사 결과에 따르면 문제의 태블릿은 장시호 씨가 2017년 1월 5일에 특검에 제출했다고 하는 기기로, 특검은 관련 장시호 씨의 진술과 최서원 씨의 휴대폰 판매점 김모 사장의 진술, 그리고 특검이 수행했던 포렌식 결과 중에서 이메일 계정 및 내용 분석을 바탕으로 반복해 이 태블릿의 실소유자 및 사용자를 최서원 씨로 지목했습니다. 하지만 2015년 10월 12일에 문제의 태블릿을 개통하여 최서원 씨가 사용했다는 특검의 발표와 달리 이 태블릿은 2015년 8월 16일 삼성전자 구미공장에서 최초 출시된 것이며, 해당 태블릿 이미징 파일에 대한 사이버 포렌식 전문가협회의 최신 포렌식 감정 결과에 따르면 이 기기는 이미 8월 18일부터 사용된 기록도 발견됐습니다. 최서원 씨는 이미 8월 14일 독일로 출국해 9월 중순까지 머물렀기에 이 기기는 애초에 최서원이 아닌 제3자가 구입 및 사용한 것이 명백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그 제3자를 최서원의 회계 담당 비서 안모 씨라 보고 있습니다. 해당 태블릿에는 호호정네이버닷컴 이메일 계정 사용 기록이 발견되었습니다. 과거의 특검은 본 이메일 계정을 최서원 씨가 사용했다고 발표했으나 안모 비서는 해당 이메일 계정은 자신의 사적 이메일 계정이라는 사실 확인서를 최서원 측 이동환 변호사에게 제출했습니다. 또한 과거의 특검이 최서원 씨가 사용했다고 발표한 홍미15gmail.com 이메일 계정 역시 2015년 10월 12일에 태블릿 명의 변경 당시에 안모 비서가 직접 태블릿 계정으로 등록하여 최서원 측 비즈니스의 비용 처리 등 업무용으로 사용한 것으로 우리는 결론 내렸습니다. 최소한 특검은 이 이메일 계정과 관련하여 최서원이나 안모 비서의 어떠한 문의조차 없이 무작정 문제의 태블릿을 최서원 것이라 발표했던 것입니다. 한편 사이버 포렌식 전문가협회의 포렌식 감정 결과 해당 태블릿에는 특검이 관련 최초 브리핑 시에 최 씨의 태블릿 사용 기간이라고 밝혔던 2015년 7월부터 11월까지 사이에 안모 비서의 지인일 수도 있는 홍모 씨라는 사람의 문자 메시지, 농협카드 이용 내역, 유치원 문자 내역이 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처럼 당시 특검은 안모 비서를 비롯해 타 사용자가 이 태블릿을 사용했다고 볼 만한 내용들을 모두 은폐했습니다.
안모 비서는 2015년 8월 18일경 해당 태블릿을 구입 사용하다가 9월 17일경 유심을 장착 개통했습니다. 그러다 같은 해 10월 12일에 요금 할인을 위해 유심 명의를 최서원 측 청소 담당 직원으로 변경했습니다. 청소 담당 비서 명의의 휴대폰을 본 기기로, 해당 태블릿을 서브기기로 등록하여 LTE 함께 쓰기 할인을 받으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해당 태블릿 뒷번호 9233은 안모 비서의 2012년부터 사용한 핸드폰 뒷번호 9233과 똑같습니다. 만약 최서원 씨가 자신이 사용하려던 태블릿이라면 안모 비서의 핸드폰 뒷번호와 맞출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특검은 이러한 번호 관련 증거 역시 조사를 하지 않고 은폐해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안모 비서는 검찰 특수본이 최서원 씨의 미승빌딩을 압수수색했던 2016년 10월 26일에 안모 비서 자신이 개통했던 다른 최서원 씨의 대포폰들 중에서도 유독 해당 태블릿의 통신계약만을 해지시킵니다. 안모 비서 자신이 사용하던 해당 태블릿이 압수당하자 일단 이와 관련 통신계약을 해지해버린 것으로 파악됩니다. 특검은 최서원 씨가 2016년 10월 말에 장시호에게 연락하여 자신의 집인 서울 삼성동 브라운스톤 레전드에 짐 정리를 해달라 부탁하였다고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장시호는 우연히 최 씨의 집에서 해당 태블릿을 발견하여 이 기기를 가지고 나왔고, 장시호의 이러한 행적은 브라운스톤 레전드의 CCTV에도 다 녹화되어 있다는 것이 특검의 주장입니다. 하지만 최근 최서원 측이 태블릿 반환 소송 과정을 통해 해당 CCTV 영상 기록의 제출을 요구하고 또 법원까지 CCTV 영상 기록 제출을 명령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은 아직 이 장시호의 알리바이를 입증할 증거를 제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장시호가 문제의 태블릿을 최 씨의 집에서 가져왔다는 증거자료가 애초에 있지도 않거나 그것이 변조 또한 날조된 증거이기 때문에 이를 제출하지 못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장시호는 문제의 태블릿을 최서원 씨의 집에서 들고 나와 아들 친구에게 주었다가 두어 달 후인 2017년 1월 4일에 이를 돌려받고 장 씨의 변호사 이지훈 씨가 다음 날인 1월 5일에 이를 특검에 제출했다는 특검의 발표도 거짓으로 판단합니다. <clears throat> 장시호 씨는 문제의 태블릿에 비밀 패턴이 설정되어 있어서 특검 제출일인 1월 5일까지 전혀 열어보지 못했다가 제출 당일날 문득 최서원 씨가 늘 핸드폰 등에 L자 패턴을 설정했다는 기억이 나서 검사 앞에서 L자 패턴으로 해당 태블릿을 열어보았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새로 이루어진 포렌식 감정 결과 장시호 씨가 태블릿을 입수했다고 하는 날 이후인 2016년 10월 29일, 30일, 심지어 특검 제출 전날인 2017년 1월 4일에도 이 태블릿을 켜고 구동한 기록이 발견되었습니다. 이미 특검에서 2016년 10월 말 미승빌딩을 압수수색하면서 최서원 씨의 안모 비서의 이 태블릿을 입수했고 조작을 위해 장시호와 공모하여 마치 장시호 씨가 최 씨의 집인 브라운스톤 레전드에서 이를 발견한 것처럼 연출을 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실제로 특검의 이규철 대변인은 애초 특검은 최서원 씨의 스마트폰은 하나도 취득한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특검이 최서원 씨의 스마트폰을 압수한 결과 이번에 장시호 씨로부터 제출받은 태블릿을 포함하여 잠금 패턴이 모두 L자 패턴으로 설정되어 있음을 확인했다는 거짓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이번 사이버 포렌식 전문가협회 포렌식 감정 결과에 따르면 해당 태블릿의 잠금 장치가 장시호 씨가 이를 특검에 제출했다는 2017년 1월 5일 장 씨가 특검의 박주선 검사로부터 조사를 받고 있던 시점에 변경이 가해졌습니다. 특검이 이 기기를 보관하고 있던 2017년 1월 25일 그리고 2월 1일에도 역시 잠금장치 변경 기록이 나오며 이후 이 내용을 알 수 없도록 해당 기록을 불법 삭제한 기록도 포렌식 결과 확인됐습니다. 장시호 씨 제출 태블릿을 최서원 것으로 둔갑시키기 위해 L자 잠금 패턴 조작 사안은 이번 포렌식 감정 결과로 직접 증명이 이루어진 현 시점에서 가장 확실한 특검의 증거인멸 사안입니다. 이처럼 특검 검사들과 장시호 씨는 임의 제출 이전부터 태블릿 기기 조작과 관련 모종의 공범관계를 형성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문제의 태블릿에는 이 태블릿의 실사용자를 확정할 결정적 증거인 지문이 암호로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태블릿에는 당연히 있어야 할 해당 지문 내용이 담긴 시스템 파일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새로 이뤄진 포렌식 감정 결과 과거의 특검이 이 태블릿과 관련해 내부의 모든 파일을 흔적 없이 수정 삭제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도구 ADB를 20일 넘게 사용하기도 한 사실이 확인됐는데 결국 특검이 관련 증거 일체를 불법적으로 인멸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 태블릿은 2017년 1월 5일부로 특검에 의한 디지털 포렌식 절차를 마치고 이후 계속 밀봉되어 있어야 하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같은 해 1월 25일에 밀봉을 뜯고 이 증거를 불법적으로 켜서 건드린 인물이 있었고 이번에 수행된 포렌식 감정 결과로 문재인 태블릿에서 이 인물의 사진이 찍혔다가 바로 삭제된 기록도 확인됐습니다. 우리는 이 사진을 복원해 한동훈 법무장관에게 해당 인물이 누구인지 특정을 해달라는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우리 특검 제4팀의 2인자였던 한동훈 장관이 해당 인물을 모를 수 없다고 판단, 만약 계속 침묵한다면 한동훈 장관은 범인 은닉죄로 추가 고발할 예정입니다. 문제의 태블릿 실사용자가 정말로 최서원 씨라면 이 태블릿은 삼성과 관련한 뇌물죄의 직접 증거가 됩니다. 따라서 당시에 최서원 씨가 이 태블릿의 실사용자, 실소유자인지는 특검 제4팀뿐 아니라 특검 전체로서도 매우 중요한 문제였을 것입니다. 이에 최서원 씨를 문제의 태블릿의 실소유자 사용자로 허위 발표하고 또 그에 맞춰 장시호 씨를 공범으로 포섭하면서 관련 조작 문제를 은폐하기 위해 지문을 포함한 잠금장치 등의 증거인멸을 시도한 행위는 최소한 윤석열과 한동훈의 승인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결국 특검 제4팀과 대변인 이규철이 공모하여 특검의 수사보고서 및 최종 수사 결과를 생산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이 주도한 특검 제4팀은 안모 비서와 최서원에 대해 어떤 수사도 하지 않았고 개통 이력 등과 같은 기초적 사실관계에 대한 조사조차 없이 무리하고 성급하게 최서원 씨를 실사용자로 확정하여 추후 특검 최종 수사 결과에도 그 내용이 반영되는 수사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이 수사보고서는 최종적으로는 관련 재판의 유죄 증거로 제출됐습니다. <clears throat> 눈여겨봐야 할 것은 당시 특검은 문제의 태블릿 입수 경위와 실소유자, 실사용자를 객관적으로 입증할 결정적 증거인 장시호 관련 CCTV 영상 기록 및 CCTV 관련 수사보고서, 그리고 특검의 당시 이 태블릿 포렌식 결과 등에 대해서는 법원의 수사 목록으로만 제출하였고 유죄 증거로는 제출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현재 해당 기록을 보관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은 정당한 이유가 될 수 없는 사유를 들어 수개월째 불법적으로 이런 기록을 법원과 최서원 측에 제출하는 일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서울중앙지검이 증거를 은닉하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어 관련 담당자 임진철 검사에 대한 고발장도 함께 제출합니다. 자, 우리는 이번에 일단 공수처 이 사안을 고발하지만 이미 공수처 역시 윤석열 현 대통령과 한동훈 현 법무장관이 장악하여 제대로 된 수사가 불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국회는 즉각 윤석열과 한동훈의 태블릿 증거조작 관련 특검법을 발의하여 조속히 이들의 범죄 행위를 밝히고 법에 따라 엄중한 처벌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2022년 12월 7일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법인.